안녕하세요. 오늘 교환했는데요. 이건 반값 택배로 와가지고 이렇게 왔고, 이거는 제가 이제 교환을 했는데 공카랑 비공구시. 근데 이거 비공구시 되게 많이 넣어줘가지고 11,000원인가? 그렇게 교환했어요. 제가 공카고요. 너무 예쁘죠? 제가 요즘 비공구시 너무 가지고 싶고 해서 비공구시 받았어요. 헉, 대박. 뭐야, 돈도 넣어줬네. 제가 전부 헉, 뭐야, 대박 예뻐. 일단 여기서부터 볼게요. 진짜 예쁘죠? 올 커피님이에요. 너무 예쁜 아이들이고 판스도 이거 진짜 예쁘죠? 딱! 이 엽서 3개 골랐고 판스 되겠다. 이거 너무 예쁘죠? 오, 은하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떡매입니다. 은하 떡매. 또 은하 떡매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덤을 줬는데 오, 대박. 윤서님, 초윤님 이렇게 너무 좋고 이렇게 후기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선택으로 교환을 했는데 공카랑 비공구시 이렇게 교환했고, 제 이분은 비공구시고 저희가 공카예요. 여행이랑 교환한 거고, 그래서 그리고 제가 지금 너무 여기 예뻐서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반값 택배로 교환했고, 은하 아니 엄지 언니 판스가 붙어있네요. 근데 이거 은하 언니 판스가 진짜 예뻐요. 제가 이 보라색감 판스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두 개. 진짜 많아. 헐, 뭐냐? 엥? 엄청 많아요, 여러분. 교환했는데 대박. 헐, 뭐지? 아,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윤서님 퓨처, 제가 이거 그 엽서 어제 받았는데 이거는 윤서님 퓨처 떡매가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여행 아 2차까지구나. 아, 공제네요. 코아꽃님이랑 여행이 2차까지. 그 다음에 어머머머 너무 귀엽다. 이렇게 포카사이즈 엽서가 한 세트 왔고요. 아, 이거부터 보자. 이거는 윤서님 출처. 이거 되게 귀엽다. 막내즈. 네. <gasps> 어머머머 이거 되게 귀엽죠? 이게 약간 모르겠어요. 너무 귀여운 그 철 펜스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예뻐요. 윤서님 너무 예쁜 거 같아요. 신기한 게 되게 많네. 안에 뭐가 있어? 아, 예쁜 소봉투 해가지고 이거 보양님 엔차 보양님 출처. 이거 진짜 예쁘다. 윤서님 출처. 이거 제가 영상에서 봤거든요. 너무 예쁘네. 이거는 소봉투예요. 예원님 출처. 이게 제가 이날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날 포카도 모으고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 혜린님 출처. 여행 출처입니다. 이게 진짜 예쁘다. 백설 은하. 진짜 양도 엄청 많아요. 한 세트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한 세트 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교환 후입니다. 안녕.